그날 나는 시어머니의 방을 청소하고 있었다. 창문으로 오후 햇살이 길게 들어오고 먼지가 떠다니던 평화로운 오후. 그런데 서랍 하나가 유난히 잠겨 있었다. 열쇠는 화장대 위 작은 상자 속에 있었다. 무심코 서랍을 열자 오래된 사진 몇 장과 낡은 손수건이 들어 있었다. 그리고 한 장의 흑백 사진이 눈에 들어왔다. 사진 속의 젊은 남자는 지금 내 남편과 너무나 닮아 있었다. 똑같은 눈매, 똑같은 미소. 순간 등골이 서늘했다.
이게 누구지?
나는 조심스럽게 사진을 들어 빛에 비춰봤다. 오래된 필름처럼 가장자리가 바랬지만 그 얼굴은 분명했다. 그 남자는 내 남편의 아버지였다. 하지만 이상했다. 사진의 뒷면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사랑해, 수연아. 그리고 우리 아이도. 그날 저녁 나는 시어머니께 사진을 보여드렸다.
어머니, 이 사진 누구예요?
시어머니는 순간 동작을 멈췄다. 눈빛이 흔들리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.
그건 오래된 사람이야. 그냥 버려.
그 목소리엔 평소와 달리 단호함이 섞여 있었다. 나는 조심스레 말했다.
근데 남편이랑 너무 닮아서요.
시어머니는 내 손에서 사진을 낚아채듯 가져가더니 서랍 깊숙이 넣고 열쇠를 돌려 잠갔다.
그런 건 다시 보지 마.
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. 시어머니의 그 떨리는 손, 그리고 사진 속 남자의 미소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. 며칠 뒤 시어머니가 시장에 간 틈을 타 나는 방안을 다시 살폈다. 서랍 옆 오래된 책상 위엔 먼지가 수북이 쌓인 일기장 한 권이 있었다. 누렇게 바랜 종이 냄새. 조심스럽게 페이지를 넘기는데 한 문장이 내 눈을 멈추게 했다. 민수와의 아이를 지켜야 한다. 민수. 그 이름은 내가 모르는 사람의 이름이었다. 남편의 아버지, 지금의 시아버지 이름은 정호인데.
그럼 민수는 누구지?
그리고 다음 장에 적힌 문장은 내 온몸을 얼어붙게 만들었다. 민수가 떠난 지 3개월째 나는 혼자가 되었다. 하지만 아이는 자란다. 나는 그날 저녁 조심스럽게 물었다.
어머니, 혹시 민수 씨라는 분 아세요?
시어머니는 숟가락을 떨어뜨렸다. 그 소리가 거실에 크게 울렸다.
그 이름 어디서 들었니?
그냥 일기장에서 봤어요.
그 순간 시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.
그리고 아주 오랜 침묵 끝에 마침내 입을 열었다.
그 사람은 내 남편의 아버지야.
뭐라고요?
내가 아는 정우 씨 말고 진짜 그 아이의 아버지. 그땐 내가 20살이었어. 가난했지만 사랑 하나 믿고 세상을 버텼지. 그 사랑, 민수는 따뜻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어. 하지만 어느 날 그는 떠났어. 군대에 간다며 다시 돌아오지 않았지. 그때 이미 난 내 남편을 품고 있었어. 부모님은 절대 용서하지 않았고, 난 결국 다른 사람과 결혼해야 했어. 그게 정호 씨야. 지금의 내 시아버지. 그 사람은 나를 이해해줬고, 아이를 자기 아들처럼 사랑해줬어. 그래서 평생 이 비밀은 묻어두려 했단다. 그 아이에겐 정호 씨가 아버지야. 절대 모르게 해줘. 제발.
시어머니는 그렇게 눈을 감았다. 한참을 울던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그날 이후 그 사진은 내 마음속 비밀이 되었다. 몇 년 뒤 시아버지의 장례식 날이었다. 낯선 한 남자가 검은 코트를 입고 장례식장에 들어왔다. 모두가 고개를 숙이는 가운데 시어머니는 그를 보자마자 그대로 굳었다.
수연아.
그 남자는 바로 사진 속의 민수였다. 백발이 성성했지만 눈빛만은 그 시절 그대로였다.
그 아이가 우리 아들이라지.
그 말에 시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. 그리고 손에 쥐고 있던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다.
이건 우리가 가진 마지막 추억이야.
민수는 그 사진을 손에 쥐고 한참을 울었다. 그 눈물은 미안함의 세월이 흘러내리는 듯했다. 장례가 끝난 뒤 시어머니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. 그리고 며칠 후 내게 짧은 편지를 남기고 세상을 떠났다.
넌 사랑으로 태어난 아이야. 그게 전부야.
그 한 줄이 모든 비밀의 끝이었다. 나는 지금도 그 사진을 서랍 속에 보관하고 있다. 사랑은 때로 죄처럼 숨겨야 할 때도 있다. 하지만 어머니의 눈빛은 마지막까지 따뜻했다. 그걸로 충분하다. 이런 사연처럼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들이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